일반적인 항소심은 일 차, 이 차 공판이 있고 변론을 종결하는 최종 공판, 그리고 선고 기일을 지정으로 이루어지는데, 항소심 이 차 공판은 본격적인 심리 단계로 증거조사와 신문을 통해 일 심 판결의 부당성을 다투는 매우 중요한 기회입니다. 검찰의 구형은 대개 최종 공판에서 변론 종결 직전에 이루어지며 이후 재판부는 판결을 위한 선고일을 지정하고 판결을 합니다. 항소심 이 차 공판에서 석방이 가능한 경우는 보석 허가나 구속 취소, 무죄 판결, 형집행 종료가 있어야 하기에 오늘 자유의 몸이 되지 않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마지막까지 소망을 갖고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변호사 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의 변호사와 함께 하시고 주께서 친히 변호해 주시사 정의가 승리하게 하옵소서. 시편 백십구 편 백오십사 절 주께서 나를 변호하시고 나를 구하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리소서. 시편 백사십 편 십이 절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재판장이 되시는 하나님, 재판관들에게 솔로몬의 지혜를 주시사 공정하게 판결하게 하옵소서. 신명기 일 장 십육 절 내가 그때에 너희의 재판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에 쌍방간에 공정히 판결할 것이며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에게도 그리할 것이라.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담당 검사가 진실을 말하여 사랑하는 아들의 생명을 구원해 주옵소서. 잠언 십사 장 이십오 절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힘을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두려워하지 않고 놀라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